K-팝, K-food, K-컨텐츠, K-뷰티 등 분야를 막론하고 전 세계 정을 사로잡는 한류 열풍 속 한국에 푹 빠진 할리우드 스타들이 있습니다. 보통 영화 프리미어나 홍보를 위해 한국에 방문하는 외국 배우들이 한국에 들렀다 하면 그 매력에 빠져 헤어나오질 못한다고 하는데요. 우리에게는 당연하고 가끔은 지겹기까지도 한 한국 음식들이 할리우드 배우들에게는 자꾸 생각나고 찾게 되는 음식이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외국으로 이민을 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국에 대해 가장 그리운 것을 묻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한국 음식을 제일 그리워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골목마다 즐비한 음식점과 길거리 포장마차, 심지어는 대형마트의 시식코너까지 무엇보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고 함께 나오는 풍부한 반찬들까지 한국의 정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더라도 한국의 음식을 찾게 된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들은 외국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평균 이상의 인지도를 갖게 되었는데요. 해외에서 한식당을 운영하는 한인들은 이전에는 식당 방문객들이 한국인들이나 간혹가다 다른 동양계 사람들밖에 없었는데 요즘엔 외국 현지인들도 주기적으로 방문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외국 현지인들 외에도 우리의 정체성이나 다름없는 한식을 사랑하며 자연스럽게 홍보까지 해주는 할리우드 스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스타, 그리고 지금까지 꾸준한 작품 활동을 통해 뛰어난 연기력을 이어나가는 중견 배우인 니콜라스 케이지인데요. 그는 2004년 한국계 미국인과 결혼하기도 하며 한국 음식에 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거기에 한국을 사랑하는 배우라 하면 또 생각나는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톰 크루즈인데요. 한국을 사랑하는 원조 친한파 톰 크루즈는 이번 탑건 매버릭 영화를 홍보차 한국을 또다시 찾았습니다. 30여 년간 한국 방문만 10번째인 친절한 톰 아저씨는 이전에도 부산에서 레드카펫 행사와 영화 시사회 무대 인사 등 공식 일정을 끝낸 뒤 스태프들과 한식당에서 한정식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는 잭 리처의 주연 배우인 로자먼드 파이크와 감독인 크리스토퍼 맥쿼리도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부산의 한 한식집을 찾아 신선로와 구절판 등 한국 음식을 맛보았다고 합니다. 한국은 제2의 고향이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는 배우 휴 잭맨은 2009년에는 다니엘 헤니와 더불어 서울시 홍보대사로 임명될 정도로 정말 친한파에 걸맞은 할리우드 배우인데요. 그의 엄청난 한국 사랑을 이어받은 것인지 휴 잭맨의 딸 에바는 간식으로 김을 먹거나 한복을 입고 외출하는 모습이 파파라치에 찍히기도 했습니다. 그는 독수리 에디라는 영화에 함께 출연하는 테런 에저튼 배우에게 김치를 꼭 먹여주고 싶다며 한국의 김치와 고깃집은 굉장하다며 오늘 먹으러 가야겠다고 덧붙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한국식 식단은 할리우드 여자 배우들에게 굉장한 관심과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철저한 체중 조절과 관리가 필요한 여배우들에게 한국의 음식들은 더없이 좋은 식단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톱스타 기네스 펠트로는 장수식 다이어트 식단 중 한국의 비빔밥을 가장 선호한다고 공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전 요리사는 할리우드 스타들의 살 빼기 노하우 TV 프로그램에서 기네스 펠트로는 한국식 흰쌀밥에 콩나물, 배추, 김치, 두부 등을 얹어 비벼 먹는 것을 즐긴다고 전했습니다. 비빔밥은 한 그릇 속에 영양소가 모두 어우러져 있고 풍부한 섬유질로 다이어트 식품이 되기에 손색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먹방계의 인기 프로그램 맛있는 녀석들에까지 깜짝 출연하며 매력을 발산한 또 다른 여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트랜스포머의 섹시한 배우 메간 폭스인데요. 그녀는 5년 만에 한국에 방문하여 한국 먹방을 펼쳤습니다. 메간 폭스는 모든 사람이 맛있는 녀석들에 출연하고 싶어한다. 꼭 출연하고 싶었다며 한국식 먹방에 큰 관심을 보여줬습니다. 그녀는 먹방을 통해 호박죽을 안다. 처음 먹어봤을 때는 한국에 촬영하러 왔을 때였고 당시는 겨울이었기에 제작팀이 호박죽을 줬는데 그 이후부터 푹 빠져서 매일 먹고 있다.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다라며 우리나라의 호박죽에 대한 사랑을 보여줬습니다. 이렇듯 수많은 할리우드 배우들이 한국에 방문했다가 한식에 흠뻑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일들이 자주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동양 음식이라고 하면 일식을 떠올리던 외국인들도 이제는 한식을 떠올리게 될 정도로 미국 내의 한국 음식과 문화 이미지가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흐름은 10년 전부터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수많은 한국 덕후들 중에서도 틈만 나면 한국을 방문해 10년 넘게 한국을 일편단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제시카 알바인데요. 그녀는 1994년 영화 비밀캠프로 데뷔하여 신시티와 판타스틱4를 대표작으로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섹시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남편 캐시 워렌과 함께 프랑스 남부를 여행하면서 불고기가 가득 담긴 그릇을 들고 있는 사진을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죠. 그 뒤로도 제시카 알바의 인스타그램을 보면 온통 한국 음식들과 한국에 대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실 그녀의 한국 사랑은 오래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제시카 알바는 4살 때부터 엄마의 친구를 통해 김치를 먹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매력에 푹 빠져서 지금도 김치를 즐겨 먹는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2015년 비즈니스 출장으로 일본을 방문했지만 일본에서는 사업과 관련된 미팅만 갖고 일부러 한국에 들러 관광을 하고 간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비가 오는 바람에 관광을 만족스럽게 즐기지 못했다며 아쉬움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때 당시 백지연 아나운서와 나눈 인터뷰를 살펴보면 그녀의 한국 사랑은 음식뿐만이 아님을 알 수 있었는데요. 제시카 알바는 바베큐, 전통 한식도 먹었고 과일 안에 와인을 주는 데도 갔어요 라며 사과 안에 들어있던 소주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며 그건 정말 맛있었어요. 왜 미국에는 사과 소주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라며 한국 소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인터뷰하며 잡채도 먹었는데요. 잡채를 먹으며 이 음식은 미라가 제 비즈니스 파트너인 브라이언을 위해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제가 너무 배고프다고 했더니 한국 누들을 좀 먹어봐라고 하더라고요. 조금만 먹어보겠다 했는데 계속 냉장고를 열게 됐어요. 조금씩 조금씩 먹다 보니까 다 먹어버렸어요. 브라이언이 먹을 점심이 안 남았죠 라며 잡채에 대한 사랑 또한 보여줬습니다. 이렇듯 한국 음식에 큰 관심이 있던 제시카 알바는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함께 한국에 방문한 적도 있는데요. 비즈니스 목적이 아닌 개인적인 여행을 온 것이라 얼굴이 알려진 대스타가 유럽이나 미국도 아닌 아시아의 국가를 에이전시도 없이 여행한다는 건 정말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안전에 대한 문제가 가장 컸고 서구권과는 완벽히 다른 문화였기 때문에 사고가 생길까봐 많은 이들이 걱정스러운 시선을 보냈는데요. 그러나 그녀와 그녀의 가족들은 평범한 외국인들처럼 소박한 차림새로 한국을 방문해 서울 곳곳에서 인증샷을 찍으며 즐거운 휴가를 보냈습니다. 실시간으로 사진을 SNS에 업로드하며 한국 정말 최고다라는 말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녀의 한국 사랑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에도 또다시 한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물론 이때는 일과 영화 홍보 때문이었지만 그녀가 비즈니스 일정에 한국을 뺄 수 없는 이유는 한국이 정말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2013년 영화 홍보차 들린 한국에서 그녀는 동료 배우 제이미 패트리코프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로렌 앤더슨과 한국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거기에 제시카 알바는 이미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다는 티를 잔뜩 내며 일행들과 함께 새벽 동대문 시장을 들르는 등 가이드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하죠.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들이라면 꼭 한 번은 들리는 동대문 시장 투어이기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행선지를 보면 너무 한국을 잘하는 거 아냐 싶을 정도였습니다. 바로 서울 노량진 수산시장을 방문해 낙지 볶음을 먹고 있는 사진을 올려 모든 한국인들을 놀라게 한 것인데요. 심지어 그녀는 노량진 수산시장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낙지볶음을 직접 골라서 먹었다라고 인터뷰까지 했죠. 제시카 알바의 한국 사랑은 한국 팬사랑으로까지 이어져 강남 클럽에서 팬들과 사진을 찍어주거나 명동에서 즐거운 쇼핑까지 즐기고 갔다고 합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아껴주는 제시카 알바. 할리우드 유명 배우에서 이제는 억만장자 사업가가 된 제시카 알바가 팬데믹이 종식되면 꼭 한국을 다시 찾아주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이슈친구였습니다.